붓다. 건강은 무상하다. 젊음은 오래가지 않는다. 번영도 무상하고 생명 또한 오래가지 않는다. 이토록 무상함에 시달리는 존재들이 어찌 이런 것들에 기뻐할 수 있겠는가? 무상경. 젊음은 당연한 듯 빛나고 건강은 당연한 듯 지속될 것 같고 오늘은 내일과 비슷한 얼굴을 하고 우리를 속인다. 하지만 붓다는 말한다. 그 어떤 것도 오래가지 않는다. 그 어떤 것도 진짜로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없다. 건강도, 젊음도, 명예도, 관계도 지금 이 순간 내 안에 있다고 착각하는 그 생명감조차도 무상하다. 무상경의 이 구절은 슬픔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인간 존재의 뼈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냉정하고도 자비로운 고백이다. 우리가 기뻐하고 기대는 모든 것들은 이미 사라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손가락 사이로 죽음은 단지 생명의 끝이 아니라 순간의 끝, 확신의 끝, 소유의 끝이다. 붓다는 일찍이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죽음과 질병과 노화가 가득한 현실 속으로 나섰다. 그는 거기서 깨달았다. 우리가 무엇을 쥐고 있다고 믿는 동안에도 사실은 모든 것이 떠나가고 있다는 것. 그는 그것을 무상이라 불렀다. 무상은 세상이 덧없고 의미 없다는 절망의 말이 아니다. 무상은 지금 이 순간의 진실한 감각을 되살리는 말이다. 어떤 것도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정말로 살아야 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미룬다. 말을 미루고, 사랑을 미루고, 사과를 미루고, 자기 자신과의 대면도 미룬다. 하지만 무상을 자각한 사람은 미루지 않는다. 그는 이 순간을 마지막 순간으로 맞이한다. 죽음은 거대한 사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매 순간 우리 안에서 일어난다. 말하지 않은 진심은 사라지고, 전하지 않은 손길은 멀어지고, 내일 하겠다던 결심은 증발한다. 그러니 부처는 말한다. 이토록 무상함에 시달리는 존재들이 어찌 이런 것들에 기뻐할 수 있겠는가? 그의 말은 자책이 아니다. 그건 깨어남의 알람 소리다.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은 오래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랑하라. 지금 멈춰라. 지금 알아차려라. 그가 말한 죽음은 호흡이 끊기는 어떤 극적인 장면이 아니다. 죽음이란 우리가 지금을 놓치는 순간이다. 지금 이 감정이 소멸되고 있다는 걸 모른 채 집착하는 것, 그게 고다. 죽음을 의식하는 삶은 무거운 삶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가벼운 삶, 덜어낸 삶이다. 죽음을 떠올릴수록 욕망은 억제되는 게 아니라 사라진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탱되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이다. 무상은 우리를 죽음과 연결시키는 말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완전히 존재하게 만드는 힘이다. 모든 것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면 그 사라지는 틈새에서 단 한 가지가 빛난다. 지금. 붓다는 그 지금을 보라고 한다. 사라지는 것을 붙잡지 말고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과 고요히 함께하라. 무상을 자각한 사람은 결코 허둥대지 않는다. 그는 더는 뭔가를 성취하려 하지 않는다. 삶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그냥 존재한다. 죽음은 우리를 사라지게 하지 않는다. 죽음은 지금을 선명하게 만든다. 부처가 말하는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중심에 있는 그림자다. 우리가 그 그림자를 외면할수록 삶은 불투명해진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직면할 때 삶은 맑아진다. 그리고 그 맑음 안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본다. 죽음을 의식한다는 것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되찾는 일이다. 그래서 부처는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고 말했다. 그 무상 위에서만 의미는 태어난다.